자, 오늘 제목은 미리 누린 다니엘, 미리 누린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이 미리 누린 게 뭐냐면 오늘 읽지 않았지만 뜻을 정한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오자마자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했어요. 계획을 짰는데 다니엘 1장 8절 9절에 보니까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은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시작한 다니엘이 뜻을 정했는데 우리가 그것을 다니엘이 정한 뜻을 붙잡아야 되거든요. 그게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문제와 해답의 이유를 아는 것입니다. 문제와 해답의 이유를 아는 것. 세상의 문제는 저마다 달라요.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어떤 박사가 연구했더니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는 20만 가지나 된대요. 그 중에 우리 한두 개 때문에 힘들잖아요. 근데 수만 가지 문제의 이유가 있어요. 동일해요. 바로 하나님을 떠난 문제, 그리고 죄에 빠진 문제, 사단 문제, 마귀 자녀들 문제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모든 문제가 있지만 동일한 똑같은 원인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근본 문제라 그래요. 그래서 다니엘은 이 근본 문제를 알았어요. 아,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구나. 그리고 이런 수만 가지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 되시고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사단의 권세 이긴 권세 주시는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근본 문제를 해결했잖아요. 모든 문제의 원인은 근본 문제인데 그리스도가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이걸 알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고국인 유대 나라가 멸망한 이유도 군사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놓쳤기 때문이구나. 이걸 알았고, 바벨론 지금 내가 온 이 나라도 지금 현재는 강대국이지만 그리스도가 없는 흑암 현장인 것을 알고 나서 뜻을 정한 거예요. 그리스도를 내가 붙잡겠다. 예. 다니엘처럼 여러분이 진짜 문제는 그리스도 놓친 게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돌아가서는 이번 한 주간 그리스도를 붙잡겠다. 이러한 뜻을 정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clears throat> 영적 비밀을 누리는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기도 시간. 오늘 말씀처럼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의 힘을 얻는 것이나 하루를 마무리할 때 기도의 힘을 얻는 거예요. 목사님이 오늘 간증했듯이 여러분도 자기 전에 이상한 거 보고 나면 꿈에서 나올 때가 있거나 좀 상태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시간 가져야 돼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 시간을 가져야 세월이 지나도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게 돼요. 다니엘이 아무리 뜻을 정했다 하더라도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이 없었다면 그 뜻은 뭐 몇 달 가다가 흐지부지 됐을 거예요. 근데 다니엘은 그 뜻을 끝까지 붙잡을 수 있었던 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다니엘 6장 10절에 하루에 세 번씩 그리스도 붙잡는 기도했기 때문에 지속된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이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 시간을 가지면 여러분은 날마다 승리하고 복음 안 놓치는 것이고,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 시간 놓치면 복음도 놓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여러분이 매일매일 잠깐이라도 이런 시간을 갖잖아요. 그럼 다음 주 주일날 여러분 교회 올 때 영적 서밋으로 오거든요. 근데 이런 시간 일주일 동안 안 갔잖아요. 그럼 다음 주 주일날 교회 일단 갈등될 수도 있고 와도 좀 상태가 안 좋겠지. 그래서 다니엘처럼 영적인 비밀을 누리는 기도 시간이 있어야 이 복음을 끝까지 놓치지 않고 지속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뜻을 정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 포로로 갔는데 바벨론의 총리가 됐어요. 요셉도 노예로 갔는데 총리가 됐고 다니엘도 이렇게 됐어요. 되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마치 지금으로 말하면 아프가니스탄에서 지금 몇백 명 왔잖아요. 그들 중에 한 명이 우리나라 대통령 된다. 이거는 완전 기적이지, 그치? 이런 일이 지금 거의 불가능한데 이때는 이루어졌어요. 바로 이걸 통해서. 이처럼 여러분들 오늘 두 가지를 붙잡기 바랍니다. 뜻을 정해 그리스도를 붙잡겠다. 그리고 매일매일 영적인 힘 얻는 기도 시간 갖겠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는 여러분들의 학업에, 산업에 지혜를 주실 것이고 또 여러분에게 다니엘처럼 하나님 많은 은혜를 주실 겁니다. 특별히 취업을 앞두고 있는 우리 최 선생님이나 또 대학을 앞두고 있는 유빈이나 또 이제 학업 중에 있는 우리 현호나 가장 뭐가 필요하냐? 이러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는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갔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뜻을 정함으로 그곳에서 승리한 것처럼 이 시기에 또 중요한 시간표에 다니엘처럼 올바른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응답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